할머니, 빨리 도망치세요. 이 말 한마디가 내 칠십이 년 인생을 뒤흔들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날은 며칠 전부터 속이 더부룩하다고 하니 착하고 사랑스러운 아들 녀석이 예약해준 병원에 가는 날이었죠. 엄마, 거기가 제일 시설 좋대. 걱정 말고 주무시고 오셔. 녀석의 그 다정한 목소리가 지금 와서 생각하니 내 인생 최고의 소름이었습니다. 침대에 누워 마취를 기다리는데 문득 내 귀에 아들 녀석의 전화 통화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어요. 네, 원장님. 어머니는 지금 수면 들어가셨습니까? 서류는 제가 준비해드린 대로. 아시죠? 일처리 깨끗하게 부탁드립니다. 서류. 무슨 서류? 마취 기운 때문에 몸은 천근만근, 머리는 진흙탕 같았지만 아들의 목소리만은 이상하게도 또렷했습니다. 착하고 순했던 아들이 병원장과 짜고 치는 듯한 그 대화에 나는 너무 놀라 마취가 깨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때 하얀 마스크를 쓴 간호사가 내 귀에 바싹 다가와 속삭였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공포와 간절함 그 자체였죠. 할머니, 제발 이대로 잠드시면 안 돼요. 빨리 도망치세요. 아드님, 아드님이. 그녀의 목소리는 끝을 맺지 못하고 옆에서 다가온 덩치 큰 남자 간호사에 의해 끌려나갔습니다. 아들, 아들이 뭘 어쨌다는 거야? 나는 내 인생을 통째로 부정당하는 듯한 거대한 배신감에 휩싸여 온 힘을 다해 몸을 일으켰습니다. 나는 환자복 바람으로 병원 복도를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뒤에서는 엄마, 왜 그래? 들어가야지. 하는 연기인지 진심인지 모를 아들 녀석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믿을 수 없었어요. 복도를 뛰는데 수술실 안에서 내 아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나는 숨을 죽이고 문틈으로 안을 엿보았습니다. 내시경을 하고 있어야 할 수술대 위에는 웬 낯선 할아버지 한 분이 누워 있었어요. 그런데 의사 옆에는 내 아들 녀석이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 주소와 인감 도장이 찍힌 서류가 놓여 있었지요. 이거면 어머니 아파트랑 땅 전부 재단으로 기부될 수 있겠지? 하! 어머니는 이제 치매 초기 진단서도 있으니 반항 못 하실 거고. 나는 그 자리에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치매 초기 진단서. 내 재산을 몰래 병원과 짜고 노인 치매 환자 재단 기부 형식으로 가로채려 했던 겁니다. 그것도 외아들이 오직 돈 때문에 늙은 어머니를 치매 환자로 만들고 내시경실에서 마취약으로 재운 뒤 서류에 지장을 찍으려 했던 겁니다. 나는 울지도 소리 지를 힘도 없었어요. 그냥 저것이 내 아들이 맞을까? 하는 세상에서 가장 끔찍한 의문만 가슴을 맴돌았지요.
병원에서 도망친 다음 날 나는 숨어 지내던 동생 집에서 뉴스를 보았습니다. 밝은 빛 병원장, 노년 환자 재산 가로채려 한 혐의로 구속. 그때 현관문이 쾅 열리고 아들 녀석이 들이닥쳤습니다. 엄마, 엄마 때문에 이게 무슨 망신이야. 내가 어차피 물려받을 재산 미리 좀 쓰겠다는데 그게 그렇게 잘 못된 거야? 그는 내게 달려들어 내가 숨긴 휴대폰을 찾으려 했고 그 순간 나는 주저하지 않고 그 휴대폰을 아들의 얼굴에 던졌습니다. 이거 봐. 내가 내시경실에서 뭘 했는지. 화면에는 아들이 병원장과 공모하는 소리가 녹음되어 있었습니다. 나는 이 사건의 피해자가 아닌 아들이 저 없이도 잘 살아갈 수 있는 자립심과 성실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어머니의 역할을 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경찰의 모든 증거와 함께 아들이 나를 위협하는 녹취 파일까지 넘겼습니다. 물론 아들 녀석은 엄마가 노망났다며 끝까지 발뺌했어요. 하지만 병원장이 구속되며 줄줄이 쏟아진 증거들이 외아들의 파렴치한 탐욕을 만천하에 공개했습니다. 가장 통쾌했던 순간이요? 뉴스를 보는데 아들 녀석이 수갑을 찬 채 경찰서 문을 나서는 장면이 클로즈업 되는 겁니다. 기자가 어머니 재산을 노린 것이 사실입니까? 라고 외치자 아들 녀석은 고개를 숙이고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때 나는 수갑찬 아들의 모습은 마음 아팠지만 한편으로는 칠십이 년 평생 가장 크게 웃었습니다. 아들이 나에게 줬던 그 치매 진단서. 그 진단서가 결국 아들 스스로에게 돌아간 겁니다. 아들 녀석은 결국 잃었고 나는 되찾았습니다. 병원장은 징역을 살게 되었고 아들은 존속재산 편취라는 씻을 수 없는 죄명과 함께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았습니다. 죄값을 치르고 나오면 예전에 착하디 착한 아들로 돌아가 있기를 엄마의 마음으로 기다려보려고 합니다. 나는 이제 아들이 건네준 그 쓰레기 같은 치매 초기 진단서를 불태우며 선언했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김복자, 바로 나 자신이다. 더 이상 아들의 연기나 병원의 거짓말에 속지 않아요. 나는 나를 지킬 힘이 있고 도망칠 용기가 있었으니까요. 그 간호사의 도망치세요라는 말은 나를 새로운 인생으로 인도한 구원의 천사의 목소리였습니다. 나는 이 남은 인생, 나를 위해 당당하게 살아갈 겁니다. 나에게 배신과 절망을 안겨줬던 모든 것들에게 통쾌한 사이다를 선사하며 여러분도 이 이야기처럼 여러분 인생의 주인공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속 응어리를 조금이나마 풀어드렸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시원한 소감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